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청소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 그 중에서도 이렇게 집에 있는 거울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벽거울도 있고요. 이렇게 스탠드 타입으로도 거울이 있으실 텐데요. 이렇게 거울을 보시면 보이시나요? 이렇게 먼지들과 얼룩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이들이 있는 집이라면 아이들이 특히 손을 가져다 대기도 하고요. 얼굴도 가져다 대기도 해서 이렇게 손때들도 있고 먼지도 많이 있습니다. 그대로 놔두면 아이들이 입을 가져다 댈 수도 있으니 위생상 좋지 않겠지요. 그래서 오늘은 거울을 어떻게 하면 쉽고 간단하게 닦을 수 있나, 그리고 깨끗하게, 가능하면 깨끗하게 닦을 수 있는 방법, 닦고 난 다음에 잔잔한 먼지들이 남지 않는 방법들 알려드릴까 합니다. 우선 집에서 활용할 수 있는 도구들 먼저 보여드릴 건데요. 이렇게 보시면 여기 왼쪽 편에는 물기가 있는 촉촉한 제품들, 이렇게 분무기도 있고요. 일반적으로 쓰는 손을 닦는 티슈랑 바닥을 닦을 때 쓰는 손걸레 물티슈도 있습니다. 오른쪽으로 보시면 이거는 안경 닦는 거고요. 이거는 유리창이나 자동차 유리를 닦을 때 쓰는 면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주방에서 사용하는 기름기나 물기를 제거할 때 사용하는 주방 티슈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보여드리는 이유가 뭐냐면요. 우선 작업 방법이 촉촉한 물기들이 있는 제품으로 닦고 난 다음에 마른 면들로 닦아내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거를 다 활용할 건 아니고요. 이 중에서 골라서 사용할 겁니다. 집에서 가장 심플하게 사용할 수 있는 방법들로 일단 가져왔는데요. 집에 흔하게 분무기가 있다고 하시면 분무기를 거울에 뿌리신 다음에 이런 제품들로 닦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분무기가 없다면요. 이럴 때는 물티슈로 먼저 닦아낸 다음에 이런 마른 헝겊류로 닦아내시면 되는데요. 여기 있는 용품들 중에서 제가 추천드리는 가장 간편한 방법은 물걸레 티슈로 한번 닦은 다음에요. 재빠르게 주방 티슈로 닦아내는 게 편리하긴 한데요. 여기 있는 미용 티슈나 이런 손걸레 물티슈 같은 경우는 화장품 성분들이 조금 들어있어서요. 이렇게 보시면 각종 추출물들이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닦아냈을 때 약간의 기름기처럼 남아있을 수가 있습니다. 이런 손걸레 물티슈는 이런 미용 티슈만큼은 아니지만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런 추출물들이 들어가져 있어서 아주 약간의 유분기가 남아있을 수는 있습니다. 그리고 마른 헝겊류들을 살펴보면요. 이런 안경 닦기도 괜찮은데요. 이런 안경 닦기도 닦을 때 부드러워서 거울에 스크래치가 날 염려는 없고요. 그리고 먼지도 나지 않다 보니까 닦고 난 다음에 면에서 나오는 잔잔한 섬유 찌꺼기들이 남아있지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자동차 유리 닦는 거는 여러분들도 유리 닦을 때도 많이 써서 이런 헝겊류도 괜찮습니다. 마찬가지로 잘 닦이고요. 흠집도 나지 않고 깔끔하게 잘 닦입니다. 이런 안경 닦기나 이런 헝겊류가 집에 없을 수도 있어요. 그럴 때는 주방에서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주방 티슈를 사용하셔도 괜찮겠습니다. 이 주방 티슈는 보면 일반 휴지랑 다르게 조금 질깁니다. 뒤쪽에는 도톰하게 되어 있는데요. 앞쪽에는 보면은 맨들맨들합니다. 그래서 이 맨들맨들한 부분으로 닦아주면은 거울이 상처날 일도 잘 없고요. 그리고 쉽게 찢어지지도 않고, 마찬가지로 일반적인 휴지랑 달리 닦고 난 다음에 잔잔한 먼지들이 남아있지가 않습니다. 제가 추천드리는 마른 제품들은 이 중에서도 가장 편하게 쓰실 수 있는 거는 이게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알려드릴 가장 편한 조합은요, 집에 웬만하면 있는 이런 분무기와 주방 티슈를 이용해서 닦는 방법 보여드릴게요. 앞에서 설명은 길었지만 실제로 거울 닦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우선 이렇게 분무기로 위에서부터 아래로 적당하게 물을 많이 뿌리지 마시고요. 살짝만 물기가 있도록 뿌려주시면 됩니다. 멀리서 한 30cm 정도 거리에서 적당하게 뿌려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물기가 있도록 충분히 뿌려줬습니다. 그 다음에 주방 티슈를 한 장, 두 장 정도 뽑아서요. 맨들맨들한 부분이 겉으로 나오도록 한 다음에 이렇게 반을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위에서부터 아래로 쭉쭉 닦아주시면 되겠습니다. 1차적으로 물기를 제거한다 생각하시고 닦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2차로 한 번 더 깨끗하게 닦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위아래로 쭉쭉 밀면서 닦아주시는 게 가장 깨끗하게 닦이는 겁니다. 이렇게 아래쪽까지 구석구석 빠진 부분이 없도록 깨끗하게 쭉 닦아주세요. 자, 닦고 난 다음에 보여드릴게요. 쭉 내려가면서 이렇게 살펴보시면 거울이 깨끗하게 닦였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티끌이나 먼지 하나 없이 깨끗하게 다 됐고요. 구석구석 틈새 부분도 깔끔하게 다 됐습니다. 오늘 사용했는 거는 이렇게 분무기랑 주방 티슈 4장 정도 사용했습니다. 이 정도면 충분하게 거울을 닦을 수 있거든요. 그리고 이 주방 티슈는 버려주시면 되겠죠. 따로 이 헝겊들을 사용하지 않았으니 빨래를 해주실 필요도 없겠습니다. 간편하게 분무기와 주방 티슈 이용하셔서요. 거울 닦아주시는 거 어떨까 싶습니다. 오늘은 간단한 청소 방법 알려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릴게요. 전 다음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